상상력, 성경 본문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. 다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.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아멘. 인간의 상상력은 인간을 위대하게도 만들고 처참하게도 만듭니다. 고상한 생각을 하는 사람은 고상하게 되고 성공의식으로 꽉 들어찬 사람은 성공하게 되며 질병과 가난을 밤낮 상상하는 사람은 오래지 않아 병들고 가난하게 됩니다. 그러므로 인간의 가장 큰 적은 상상력을 부패하게 하는 요소입니다. 인간의 상상력이 부패하여 가난과 질병이 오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기 원한다면 상상력을 먼저 변화시켜야 합니다. 그러면 어떻게 우리의 상상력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? 성경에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속에 모셔드리면 우리의 상상력이 달라집니다. 부정에서 긍정으로, 절망에서 소망으로, 죄악에서 거룩한 삶으로 상상력이 변화되는 것입니다. 우리 민족은 근면하고 성실하고 착하지만 상상력이 너무 부정적입니다. 우리는 이 나라를 복음화하여 사람들의 생각과 상상력을 바꾸어 놓아야 하는 것입니다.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항상 부요를 생각하고 승리를 생각하며 소망을 생각하는 나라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. 우리들의 상상력은 현재의 환경과 그 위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창조할 힘과 자원을 제공해 줍니다. 그러므로 우리들은 이제부터 패배 대신에 승리를 상상하십시오. 또한 실패 대신에 성공을 상상하십시오. 그리고 우리의 가족이 구원받는 것을 상상하고 우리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나은 모습을 그려보십시오. 병든 자는 건강해진 모습을, 그리고 사업에 실패한 사람은 사업이 번창하는 모습을 그리십시오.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꿈과 목표와 상상력이 없는 사람입니다. 이런 사람의 장래는 불탄 재처럼 바람에 날려가고 말 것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그러나 우리들이 상상력을 통하여 성공적인 자화상을 그리고 그것을 우리의 것으로 소유할 때 우리들의 능력이 최대한도로 발휘될 수 있으며 실제로 성공하는 것입니다. 마침내 우리들의 꿈을 성취하게 되는 것입니다. 아멘. 오늘도 승리했습니다. 할렐루야.